오, 야, 너 태어난 지 얼마 됐다고 벌써 수탉이라고 울음소리를. 오, 세상에. 오, 맙소사. 또 울어봐. 와, 수탉이라고 너 벌써. 아직 너 울 때 안 됐어. 응? 이제 태어난 지 뭐 한 오, 육 주 차밖에 안 됐는데 보통 한 사 개월, 오 개월 넘어가서 이제 어른 딱 다 될 때쯤 돼서야 이제 수탉들은 우는 울기 시작하는데, 어, 너 왜 이렇게 빠른 거냐?